네, 안녕하세요. 이번에 소개해드릴 친구는 PNS에서 나온 던클레오스테우스인데요. 던클레오스테우스는 데본기 후기 지금의 북아메리카와 유럽, 북아프리카 등지에 해당하는 원시 바다에 살았던 판피어의 일종이고 속명의 뜻은 덩클의 뼈라는 뜻입니다. 몸 길이는 8.8m, 몸무게는 4톤이고 던클레오스테우스의 뼈판은 진정한 이빨이 아님에 불구하고 입을 다물 때 서로 맞물리면서 날카롭게 갈렸습니다. 당시 생태계에서 자기보다 작은 판피어들을 갑주어 연골 어류를 잡아먹고 사는 최상위 포식자 역할을 했다는 증거로 자기들끼리도 물어뜯으며 싸웠는지 흉터가 진 뼈판 화석이 발견되기도 했습니다. 2000년대에는 지구 역사상 최강의 악력을 가진 생물이라고 잘못된 2000년대에는 지구 역사상 최강의 악력을 가진 생물이라고 잘못된 정보가 돌아다녔는데 이러한 오해는 5400뉴턴이라는 측정치를 톤 단위로 잘못 표현하여 몇몇 기사에서 기입한 겁니다. 잘못 표현한. 그리고 이를 킬로그램으로 치환하면 612kg 정도가 되는데 이 정도면 아주 강하다고 보기도 어렵고 덩치를 감안하면 오히려 대단히 형편없는 수준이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한때는 최강의 악력을 가졌다는 생물로 알려져 있는 이 던클레오스테우스가 사실은 그렇게 대단한 생물은 아니었다. 무누님도 그렇게 세지도 않았고 덩치에 비해. 그래도 생긴 거는 엄청 멋지네요. 이게 눈만 보면 약간 좀 이상하게 생기고 입도 이렇게 입이 이렇게 닫을 수 있고, 잠시만. 이게 좀 입 개폐하는 게 좀 어렵습니다. 이게 다 이거 닫히고. 야, 한때 그래도 최강의 악력을 지닌 생물이라고 그런지 입 개폐가 엄청 딱딱 아주 강하네요. 와, 컬렉터나 슐라이에서도 던클레오스테우스가 출시가 되었는데 PNSO 건 진짜 진짜 물고기를 이 고생물을 방금 낚은 그런 뭔가 비주얼을 선보이고 있네요. 쥬라기 월드 더 게임 해양생물 처음 얻을 수 있는 고생물도 이 던클레오스테우스죠. 이렇게 생겼고 아래 네, 그럼 둔클레오스테우스의 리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